안녕하세요. 빌딩PT의 이코치입니다. 저는 오늘 홍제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입지가 상당히 우수하고 유동인구 많고 건물 내외관 컨디션 양호한 그런 건물입니다. 자, 물론 감정가 이하고요. 자, 그럼 어떤 건물인지 위치를 보시고 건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3호선 홍제역에서 도보로 약 2분도 안 걸리는 초역세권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홍제역 3번 출구입니다. 먼저 홍제역 3번 출구 주변의 좀 분위기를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이 되어 있는 곳으로 굉장히 높은 건물들이 곳곳에 자, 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인근의 시장, 또 주거 밀집지역, 상업과 업무시설이 또 관공서까지 되어 있는 곳으로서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이 안쪽 이면에도 지금 오전입니다. 오전 11시인데 인구가 상당히 많고요. 오늘 우리가 이제 보실 건물은 3번 출구 나와서 요 라인에 있는 이 대로변 라인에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참고로 요 뒤쪽에 제가 전에도 이제 몇 번 촬영을 했던 곳인데 약 한 2,500세대 정도 된 아파트가 올해 초쯤에 들어왔고, 또 여기 서대문 세무서가 자, 요로 이제 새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파트 배후 세대와 이런 관공서, 또 주변에 이런 다가구 단독, 또 시장, 이런 상권까지 어우러져 있는 곳이 바로 이 홍제역 상권이고요. 자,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 대로변에 있는 건물들 상부층에는요, 거의 다가 이제 병원으로 구성이 될 정도로 그만큼 여기가 입지가 뛰어나다는 반증이겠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자, 4층에 지하 1층인 건물이고요. 1992년도에 준공이 되었지만 외부, 내부 일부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현재 1층에는 콩나물 음식점, 2층에 미용실, 3층도 미용실입니다. 자, 이렇게 상가로 다 구성이 될 정도로 그만큼 자, 입지가 뛰어나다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옆에 건물도 교복, 상점, 핸드폰 가게, 파리바게뜨, 뭐 역전 우동, 자, 이런 이제 상가로 프랜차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앞에는 이제 대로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준주거지역으로 속하기 때문에 자, 이런 이제 오래된 건물들이 새로 짓게 되면 뭐 오피스텔이나 높은 상업용 건물들로 탈바꿈할 가능성이 또 상당히 높습니다. 자, 건물 이제 좌측 모습이고요. 주차는 이렇게 앞에 할 수 있지만 여기는 사실 주차를 안 해도 되는 곳입니다. 상가로 입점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굳이 주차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1층 들어왔습니다. 다만 이제 아쉬운 부분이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점입니다. 미용실이고요.
네, 3층도 미용실이에요. 네, 4층은 가족 상담 센터이고요. 네, 화장실. 예, 남녀 공용인데, 네, 뭐 깔끔한 편입니다. 건물 내부는 뭐 대체로 깔끔한 편이고, 좀 청소하고 뭐 좀 욕심이 난다면 벽 페인트만 좀 해주신다면 좀 더 한층 더 깔끔하게 될 수가 있고, 좀 어둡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조명도 좀 밝은 걸로 달고 하면 임차인의 또 만족도도 올라가고, 또 그러면서 또 임대료 올릴 수 있는 명분도 생기고요. 그렇게 또 임대 관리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개요 말씀을 드릴게요. 대지가 70평, 건물이 149평, 준주거 지역, 공시지가 28억, 4층에 지하 1층 1992년도. 하지만 중간에 리모델링을 한번 했고요. 수익률은 약 3.2% 정도 나오고요. 보증금 3억에 임대료 약 1,200만 원 정도 나오고요. 매매 금액 49억. 자, AI 추정가는요 59억이 나왔습니다. 자, 본 건물 49억으로 감정가보다 최소 5억 이상 저렴한 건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제 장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자, 주차는 안 된다. 하지만 주차가 필요 없다. 주차 없어도 임대료는 다 맞출 수가 있다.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점, 또 다소 좀 내부가 좀 관리가 좀 덜 된 느낌도 있습니다. 자, 장점, 초역세권 2분도 안 되는, 자, 상부층 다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어 공실률이 적다. 자, 유동인구 많고 대로변, 네, 건물 뭐 크게 손댈 것 없다. 자, 수익률 3% 이상 나오고 감정가보다 저렴한 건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 자세한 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 아래 번호 연락 주시면 저 이코치가 PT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